응. <laughs> 놀러가자.
아, 이뻐라.
하인아, 놀러가자. 응? 놀러갔다 오자.
얘는.
선생님.
근데 여기가 들꽃마루인가요?
아, 올라가면 돼요?
올라가야 돼?
아, 감사합니다.
차 들고 와요?
아니, 내가 아기길 할게, 그냥.
어쩌죠?
내가 안 할게. 아니, 아니야, 됐어.
두 개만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대박이다. 유모차 들고.
어? 여기가 신거지.
우와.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하니까 하윤이 챙겨, 하윤이 챙겨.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떨어져도 나는 못 잡지. 가오리를 봐야 돼.
<laughs>
아, 심하네. 내가 만약에 이거 보러 택시 타고 온 거면 킹받지. 지나서, 여기 지나서.
우와. 오, 예뻐. 하윤아, 꽃밭이야. 이것 봐봐.
이게 반대편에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해야 예쁘게 나온다던데?
어, 그러겠다. 여기 정자까지 이렇게 나오면.
가자.
어, 이쪽 잘 나오네.
응.
꺼꺼꺼, 뭐야, 셋인 거야? 붙어 더 가운데로. 언니가 앞으로 더 붙어. 하나 형부한테. 하나, 둘, 셋. 하윤아, 꺼꺼꺼. 까끼. 하윤 까끼.
아니, 예쁘지?
까끼.
예쁘지?
예쁜지.
하윤아, 예쁘지?
볼 어딨어? 볼 어딨어? 볼. 하윤이 볼 어딨어?
한번 내려.
하윤아, 볼.
하윤아, 볼. 어딨니, 볼? 오, 트름, 트름.
하윤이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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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둠, 둠,
됐는데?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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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엄청 찍긴 했어. 둠둠치?
하나, 둘, 셋.
사진작가 형부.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인아.
하인아, 안녕.
하연아, 까까, 까까. 까까.
근데 저기가 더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해. 하인아, 자. 저기가 더 선명하게.
어이구.
꽃이 막 엄청 진하진 않아서.
하인아, 맛있어? 하인아, 맛있어? <laughs> 너 모델이야, 너 모델, 지금. 와. 물이 엄청 맑아.
강아지. 강아지 안녕해. 아니, 강아지 안녕.
별로? 여기 뒤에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 하인아, 위에 온다, 위에. 이렇게, 이렇게 봐, 이렇게, 이렇게. 우와. 우와, 이거 찍어야 돼. 방금 찍었어. 하인아, 이게 봐. 하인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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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아이고, 좋아.
하인이 이거 먹을 거야? 아이, 좋아. 귀여워. 아, 좋아, 좋아해? 너무 좋아. 이거 귀여워. 하인아, 이거 줄까? 이거 먹을까? 오, 김밥. 하인이 김밥 어딨어? 하인이 김밥 여기 있잖아.
연다?
김밥이랑 찍을 거야.
열어?
네.
열어주세요. 뭐 하세요?
개봉박두.
김밥.
나 하인이랑 김밥 찍을 거야.
와.
발, 이거 발이랑. 하인이 김밥이랑.
아. 이거 뚜껑 이렇게 치워줄까? 어, 오메.
응, 하연아, 잠깐만.
와, 하윤아.
우와, 하인이 먹게?
<laughs> 하윤아.
하인이 줄까?
응, 잠깐만.
한 입 줄까? 하인이도 먹고 싶어?
하연 이거 일단 먹고.
응, 그거 먼저 먹어, 하윤이는. 잠깐만. 아빠 잠깐만 나와봐, 잠깐만. 아, 하윤이 찍어야 돼, 김밥이랑 같이.
저 영숙이 목소리가 나.
하윤아, 그거 봤어, 나은아?
봤어. 아.
응.
하윤이 먹어.
아, 잠깐.
하윤아, 그거 이모 거야. 너 지금 손에 있잖아.
근데 젓가락 없네.
있어.
아이고.
젓가락 있어.
욕심쟁이야.
욕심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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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윤. 아, 아, 아. <laughs>
아니, 먹을라나 이거?
아니, 먹어봐 김밥.
하윤이 김밥 이모가 쌌다 너.
김밥. 김밥.
먹을 것 같기도 하고.
김밥.
하윤아, 그거 맛있어. <laughs> 이모가 쌌다잉. 오메. 이모가 쌌다잉. 오메. 돌.
돌.
헐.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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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하윤아. 이모 상처받았어.
그래, 먹으면 돼.
응.
하윤아, 걷기 싫어 뿌앵. <laughs>
<laughs> 똥똥이 되겠어.
이제 너의 두 발로 세상을 걸어 나가야 할 때가 왔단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하윤아. <laughs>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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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 아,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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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 하윤 까까 여기 있네. 어이구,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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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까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까꿍. 하윤이 안녕. 아, 딩딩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딩딩. 하윤아. 오늘은 하윤맘의 생일입니다. <laughs> 오,
생일 실감 1도 안 나는 생일.
다 그렇지 뭐. 자, 준비하시고 시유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언니 축하합니다. 오.
고마워.
<laughs> 자, 소원 비세요. 와, 그 소원이 다 이루어지기를.
아직 안 빌었는데.
아, 빨리 비세요. 다시 소원. 그만 비세요. 소원 많이 빌면 안 이루어져요.
감사합니다.
좀 드세요.
축하해.
생일 사람들이 와.
돼지갈비인데 언니랑 형부 먹으라고 조금 해두려고 이거를 목포에서 한번 데쳐서 왔거든요. 그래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지금 해동하는 중이에요. 이제 야채 준비를 해서 돼지갈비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하윤이랑 산책 갔다가 들어오는 길에 사왔어요. 원래 제가 양념을 해서 해주려고 했는데 일단 부어. 얼만큼 부어야 되는지 가늠이 안 가긴 한데 야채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진짜 모르겠어요. 500g짜리 다 넣었거든요. 다 넣고 물을 좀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푹 끓여줍니다.
이렇게 야채 손질 해놓고 지금 한번 끓이고 있어요. 국물이 너무 많은데 <laughs> 돼지갈비 탕인지 돼지갈비 찜인지 모르겠네요. 맛은 있네. 이렇게 해서 야채 다 넣고 졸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감자. 냄비가 작을라나? 드디어 돼지갈비찜을 다 만들었습니다. 개봉박 뚜! 국물이 살짝 많아 보이기는 한데 맛있어요. 언니랑 형부가 육아하면서 고생을 너무 하는 것 같아가지고 만들어봤는데 제 인생 첫 돼지갈비찜입니다. 맛있게 먹기를 바라면서. 아니, 우유 먹을 거야? 이요 먹을 거야, 이요? 응? 이요 해줄게, 이모가. <laughs> 이모 해줄게. 앉아. 자, 앉아, 윤이. 앉아. 그렇지. 앉아, 엉덩이. 천천히 먹어, 윤아. 이 입 좀 보소. 야무진 입 좀 보소, 아주 그냥. 어? 응? 응. 잘 나오게 해줄게, 이모가. <laughs> 이제 없다. 아니, 우유 끝. 아이고, 잘 먹었다. 아이고, 잘 먹었다. 아이고, 끝. 하윤아, 이거 뭐야, 이거? 꽃깎이. 히히히히히히히. 꽃깎이. 무당벌레. 왜 무당벌레가 꽃깎이야? 하윤아, 무당벌레가 왜 꽃깎이야? 우와, 기차, 기차. 칙칙폭폭 기차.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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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썩. 꽃깎이. 오. 히코, 자, 띠코 나뭇잎.